연탄을 <clears throat> 다시 떼고 있습니다. 10도 이하로 떨어졌다가 끄지를 못하고 계속 떼고 있네. 기다려. 먹어. 오늘은 코들 하나, 시저 하나 먹어볼까. 야, 이거 랜선 이모들 아니면 너희들 평생 구경도 못 해본다 이거. 이거는 부드럽고 이거는 좀 딱딱하고 틀리네. 요게 부드럽고 코들은 부드럽고 시저는 딱딱하고. 부드러운 거는 곰탱이, 딱딱한 건 써니. 부드러운 건 곰탱이, 딱딱한 건 써니. 곰탱이, 써니. 개껌도 있고. 야, 이거 먹고 양이 차겠냐? 양이 차겠어. 난리네 난리야. 아이고, 난리네 난리야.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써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곰탱이 기다려. 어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뭐 기다리지도 않고 먹네, 이 자식들이. 기다리지도 않고 먹어, 이 자식들이. 야, 곰탱이, 곰탱이.
일 안 가기로 했나?
연락 온 거 아니에요?
네?
연락 온 거 아니라고. 그냥 문자만 갔다 온 거.
연락 오면 가보라고?
저는 아니요, 그 오빠한테 온 거 아니고, 엄마
엄마 들고 공항이라?
어허이.
야, <laughs> 이것들이 빠져가지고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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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너 로아 로아 너 로아 이 자식이 이게 형아도 몰라보고 이 자식이 이게, 응? 이 자식이 이게 고추로 확 떼뿔라 이 자식이 이게 로아 빨리 먹어. 핥어 핥어 깨끗이 핥어 자식아. 응?